안녕하세요. 헤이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두 가지 팁이라면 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하나는 양지사의 노트패드이고 또 하나는 호보니치 테초의 어, 야매 노트 커버 <laughs> 이야기라고 할까요? 네, 호보니치테쵸 노트하고 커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노트패드는 만년필과 뗄 수 없는 친구이기도 한데요. 저는 항상 이 노트패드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. 만년필 노트들은 필사 후에 한 권씩 소장할 수 있게 예쁘게 남는데 이 노트패드 속의 종이들은 뜯어서 사용 후에 뭔가 휘발되는 그런 느낌으로 말이죠. 이게 낱장으로 돌아다니게 되고 뭔가 꾸준히 예쁘게 사용되는 기능은 아니니까요. 하지만 가격은 또 여느 만년필 노트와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. 이런 노트패드의 기능을 가졌으면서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종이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늘 들기도 했었어요. 그러다가 호기심에 사본 이 양지 노트패드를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기대 없이 샀다가 가성비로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세로 이십 점 오 센티미터로 에이 파이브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크기이고 노트의 두께는 약 오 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가격은 천 원 안팎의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. 무엇보다 만년필을 사용했을 때 적합한지가 가장 중요한데 테스트 결과 일부 잉크와 만년필에서 약간의 번짐이 있기는 했지만 대체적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토모에리버 종이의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느낌으로 종이 두께는 좀 얇은 편인데요. 그런데도 만년필을 사용할 만 하더라고요. 뒷면 비침도 다른 양지사의 노트와 비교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이 피디수첩 노트와 양지사의 캠퍼스 노트는 좀 유명하기도 하죠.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뒷면 비침은 아예 뒷면을 쓰지 못하겠지만 양지 노트패드의 이 정도의 뒷면 비침은 토모에리버의 비침보다는 조금 더 불투명하기도 해서 무난하게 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종이 질감은 양지다이어리 내지와 비슷한데요. 어, 조금 더 얇은 종이 아니면 양지 다이어리와 토모에리버의 종이 질감 중간 어디쯤 있는 듯한 그런 질감이라고 할까요? 아, 항상 이런 묘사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가성비 좋은 노트패드라고 해서 함부로 막 이렇게 낭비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쓰고 뜯어내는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랄까요? 이 정도 만년필을 버티는 국산 노트패드가 있다는 점에서도 마음이 좋았습니다. 저는 이 노트패드에는 매일 한 문장씩 적고 있는데요. 뒷면은 이렇게 따로 모아서, 어, 호치키스를 받거나 클립을 해두고 급한 메모나 낙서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은 이 뜯어낸 노트패드의 종이의 뒷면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?
다양한 방법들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호보니치의 노트 이야기인데요. 구형 토모에리버 종이의 끝물이라 저는 호보니치테쵸 노트를 두 권 쟁여 놓았는데요. 여러분도 다들 많이 쟁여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. 이 호보니치테쵸 노트가 에이 파이브 사이즈라서 미도리의 노트 커버를 꺼내서 슬쩍 씌워봤는데요. 아, 웬걸요, 쏙 들어가더라고요. 표지 오염이 싫으신 분은 같이 호환을 하셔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도리의 투명 커버와 코르도바 종이 커버 모두 호환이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알라딘의 북커버가 혹시 있으시다면 커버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알라딘의 이 북커버도 쏙 들어가니까 혹시 알라딘 북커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같이 사이즈를 확인해 보시고 끼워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 볼게요. 저는 노란색 호보니치테쵸 노트에는 지난번 보여드린 엽서를 안에 넣고 미도리 투명 커버를 씌워주었고요. 이 호보니치테쵸 한정판 야마주쿠라 노트는 표지가 예뻐서 그냥 사용할 예정입니다. 양장 노트가 아닌 경우에는 이런 오염이나 내구성이 조금 신경 쓰이기도 하는데요. 그런데 또 라이프 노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겨져도 편하게 사용을 하는데 신사 노트 같은 경우에는 또 처음에 포장되어 온 그대로 이 비닐을 벗기지 않고 사용을 하고, 미도리 노트는 커버를 사용하게 되는 뭔가 노트마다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결론은 이렇게 고민을 하고 노는 게 재밌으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 것 같아요. 노트는 왜 지금 쓰고 있는 노트를 빨리 쓰고 새 노트를 쓰고 싶은지 모르겠어요. 이 심리는 뭘까요? 저는 지금 매일 아침 필사 노트로 클레르퐁텐 노트를 사용 중인데요. 이만큼 남았습니다. 다음 노트는 호보니치 테초의 이 노트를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요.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양지사의 메모패드를 저는 좀 많이 쟁여놓게 될 것 같은데요. 매일 한 문장씩 이렇게 노트패드에 적는 루틴을 하고 있어요. 그 중에서 어, 오늘은 이 한 문장을 공유해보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
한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뭐가 됐든 누가 됐든 날 좀 도와줬다면 어땠을까. 그렇게 열여덟 번의 봄이 지났고 이제야 깨닫습니다. 저에게도 좋은 어른들이 있었다는 걸.
친구도, 날씨도, 신의 개입도요. 그리고 봄에 죽자던 말은 봄에 피자는 말이었다는 걸요. 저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잘 크진 못했어요. 하지만 언젠가는 어느 봄에는 활짝 피어날게요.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